언제나 조심조심. 당연한 말이지만서도 지켜지지 않는 것들. 산업 현장 안전모 안전화 착용은 안전한 미래를 위한 선물. 그렇다면 우리 생활 속 안전모는 없을까? 미리 알고 조심하는 것이 정답. 가장 가까운 가스와 전기 항상 확인. 생활 안전 법칙. 집 밖에서 만나는 차와 자전거 주위를 항상 살펴봐. 그런 거 다 어릴 적 배웠지만 까먹은 듯 행동하다 다치니깐 어른들 또 당연히 길 조심해. 여름철 안전한 물놀이해. 화재 시 불이야 한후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도 많지. 이때 화재 지식이 생명을 살리지. 여름마다 반복되는 풍수해 미리 대비하는 것도 중요해. 사람을 살리는 씨피알 티비에서 봤지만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지만 알아야 할 상식 중 하나. 지진과 해일, 전쟁과 화생방 일어나질 않길 바라지만 언젠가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도 안전을 배우네. 안전, 안전, 안전. 안전한 삶이 행복하죠. 그냥 걱정 말라고 말하면 더 큰일 나죠. 안전, 안전, 안전. 안전한 삶이 행복하죠. 그냥 걱정 말라고 말하면 더 큰일 나죠.